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금방 들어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 한번 보도록 할까요? 미국 시장이 좀 많이 빠졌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우는 0.8, 그리고 이제 나스닥은 1.56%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죠. 이게 왜 빠졌는지 기본적으로 좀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차트를 잠깐 보시면 이게 나스닥 차트고요. 제가 예전에 그어놨었던 선을 지금 터치하고 있죠. 최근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그 위아래 예, 어서 오세요. 박스가 좀 진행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도 아주 변동성이 미국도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만요. 소리가 많이 나네요, 바깥에.
그래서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FOMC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뿐만 아니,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도 변동성은 예상을 하셔야 되겠죠. 워낙 모르겠어요. 어느 쪽으로 결정이 될지는 사실 제가 판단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우도 보시면 지금 단기 박스권이 진행되고 있는데 FOMC 회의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어떻게 흘러갈지는 좀 두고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한 월요일 정도까지는 괜찮고 화요일 날이나 수요일로 접어 들어감에 따라서 조금 변동성은 나올 것이라 판단을 했는데 안 좋은 뉴스들이 몇 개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앞에. 그래서 일단 미국 시장을 잠깐 기술적으로 좀 말씀드렸는데 박스권이 흐름이 진행되고 있고, 기술적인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이제 후행성이죠. 어서 오세요. 후행성이지만 또 이것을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왔고, 이게 이렇게 오늘 미국 같은 경우에 많이 빠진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섹터 이런 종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기술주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섹터, 엔비디아, AMD 이런 AI 반도체 쪽도 상당히 좀 약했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나 반도체 대부분이 약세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형 기술주도 마이크로소프트, 어도비 이런 것들 상당히 좀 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메타 쪽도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미국의 빅 세븐이라고 해야 되나요? 기술주 7인방 중에 메타도 당연히 포함되는데, 메타, 구글 이런 것도 다 안 좋았고 전반적으로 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좀 안 좋았고요. 테슬라 쪽도 전기차 쪽이죠. 이쪽도 오늘 조정을 받았고요.
전반적으로 약세를 좀 보였어요. 그리고 에너지 쪽도 약세를 보였고요. 그쵸? 옥시덴탈이니 뭐 이런 것들, 쉐브론 뭐 약세를 보였고요. 전반적으로 그 미국 증시는 약세를 띄었다 정도로 요약을 하고, 그러면 그 이유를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다 아시겠지만 유가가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유가가 그 시장에 미치는 그런 영향이 좀 크다라고 전부터 말씀드렸었고, 국제 유가가 지금 90달러를 넘어서서 100달러까지도 그 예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 또 겨울이 돌아오고 있고, 또 러시아 그리고 사우디, 즉 오펙 플러스라고 하죠. 여기서 그 감산을 연말까지 연장을 한다, 뭐 이런 기사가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유가가 상승해서 그런 것들이 인플레이션을 좀 자극한다라고 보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국제 유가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감, 뭐 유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오르게 돼 있어요. 뭐 간단하게, 정말로 간단하게 지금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 뭐 휘발유, 뭐 경유 가격들이 올라가면, 그쵸? 관련돼서 이제 운송비 부담이 늘어나니 그게 이제 소비자에 전가를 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예를 들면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비행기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쵸? 유가 상승, 항공유 상승 뭐 이런 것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비용을 이제 우리 그 소비자한테 전가 뭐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유가가 상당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지금 그 FOMC에서도 뭐 데이터가 뚜렷하게 이쪽으로 치우쳐진 거는 아직까지 방향성을 잡은 건 없지만, 대충 뭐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어 가고 있다, 뭐 이렇게 뭐 그동안 뉴스가 좀 나왔었고, 거기에 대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은 이제는 중단을 하고 그 내년도부터는 금리 인하도 뭐 가능하겠다, 뭐 이런 약간의 그 기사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요 유가가 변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물가를 자극해서 지금 만약에 그 금리를 동결하거나 그 금리를 내릴 경우에 오는 그런 파장을 두려워해서 연준에서는 아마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또 중요한 것은 여러분도 다 아시지만 그 TSMC라고 해서 우리나라 삼성과, 그쵸? TSMC가 1위죠. 그 파운드리라고 하나요?
그쵸? 여기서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면 기존에 예를 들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네덜란드의 ASML인가요? 뭐 그 적외선인가요? 자외선, 네, 그 노광 장비를 파는 뭐 글로벌 1위 슈퍼을, 그쵸? 예, 요 회사 포함해서 장비 반입을 일단 보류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정말로 단순하게 그 TSMC가 여러분 대만에 있는 그런 그 회사잖아요. 반도체 회사잖아요. 거기서 장비를 도입을 일단 중단을 해달라는 것은 그만큼 기존에 있었던 그런 반도체 물량 뭐 이런 거 소화하기도 좀 어렵고, 또 이게 워낙 또 소진도 안 되고 뭐 글로벌 경기 침체 뭐 이런 여러 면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저기 중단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를 납품 요청을 했다, 연기 요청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반도체 시장이 되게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지 않은가를 뭐 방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TSMC의 그 반도체 수요 둔화 뭐 이런 관련해서 저런 내용 때문에 미국의 반도체 장비 회사가 거의 폭락을 했습니다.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게 진짜 안타깝지만 국내 시장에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오전 중에는 단기적으로 영향을 저게 끼칠 수밖에 없는 그런 뉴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뉴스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규 매수 측면에서는 아마 약간 보류하시든가 아니면 눌림을 뭐 이용해서 분할 뭐 이 정도로 생각은 가능하시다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오늘 같은 날에는 저런 반도체 국내 뭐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영향을 당연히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뭐 기존에 뭐 시장을 끌어왔었던 주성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조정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되면 지수 관련주 대형주들은 아무래도 약세를 좀 볼 가능성이 좀 있고, 그 사이를 틈타서 테마주나 뭐 이런 것들 개별주들이 뭐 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또 변동성이 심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상황인 경우에는 그 안심을 다 못하는 거예요. 대부분들이, 시장 참여자들이 아, 나는 일단 수익만 나면 도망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좀 강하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주가가 뭐 급등 이후에 윗꼬리를 단다고 하죠. 즉 위에 급등했다가 쫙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그 직장인 분들이나 저 개인적으로 그 초보라고 본인이 판단을 하시는 분들은 그 매매에 있어서 급등주 따라가실 때 상당히 좀 위험한 게, 고점에 잘못 잡으시면 바로 윗꼬리를 그 위에서 이제 물린다고 해야 되죠. 뭐 순간적으로 정말 잠깐 뭐 몇 초 사이에 뭐 마이너스 매수하고 뭐 3에서 뭐 10%가 금방 뭐 빠지는 경우가 있고, 이제 마이너스 10%에서 매도를 했는데 바로 또 다시 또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 변동성이 너무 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그 직장인분들은 제가 저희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리지만 직장인분들은 절대로 단기 트레이딩 같은 거 그 시간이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자기만의 그런 그 손절 라인, 이게 저는 이제 MTS나 HTS 쓰시는 분들은 그런 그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것을 쓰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 자동 매매라고 하죠. 그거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 100전 한 90회 정도 할 가능성이 <laughs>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좀 오전 중에는, 오후에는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오전 중에는 아무래도 시장이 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판단을 되고, 또 FOMC가 정확히 우리나라 시간으로 제가 수요일 날이라고 알고 있는데 수요일 날 아마 새벽이 될 거예요. 새벽이면 그 FOMC에서 이제 금리 관련해서 동결을 할지 인상을 할지를 결정을 할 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전 보거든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 그 이후에 그 파월 의장이 발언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해요. 거기서 아마 힌트를 줄 거예요. 그 11월이나 12월 달에 FOMC 회의가 있거든요. 이 회의 때 우리는 뭐 어떤 식으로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시장 경제는 어떠하고 해서 아마 힌트를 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마 유가 관련해서 이야기, 에너지 관련해서 이야기할 뭐 가능성도 있고, 당연히 뭐 노동시장이나 뭐 이런 임금에 관해서도 이야기하겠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때가 아마 변수가 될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 기간이 수요일 날이라고 우리나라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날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입니다. 만약에 주가가 그 전에 이렇게 올라갔다, 그 사이에 오늘 빠졌다가 수요일날 전후로 이렇게 올라가면 그 발언 이후에 아마 좀 눌릴 가능성이 좀 있고, 반대로 지금 아예 좀 이렇게 눌렸다가 수요일날 전후에 이분 발언 이후에 좀 약간 안 좋게 끝난다 그러면 쭉 빠졌다가 그 이후에는 바로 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주가 지수 위치와 그분의 어떤 발언, 그리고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보고 우리가 이 저분의 발언은 이미 시장에 녹아 있다. 그래서 시장이 빠진 거니까 지금쯤에는 분할 매수가 가능하겠다. 이런 접근 방식, 전략 이런 것도 짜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무조건 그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는 모르겠지만 무조건 무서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전략을 여러분들도 잘 짜셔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야, 여기는 진짜 안 들어오시네요. 이거 그냥 꺼버릴까요? 이거 끈 거, 예, 이거 아닌가? <laughs> 이거 아닌가 봐요. 예, 모르겠습니다. 유튜브는 본격적으로 지금 할 거는 아니고요. 예, 일단 좀 해보다가 추석 이후에 아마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거를 좀 만들어서 그쪽에 올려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도 나름대로 또 생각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 있다 정도로만 얘기할 거고, 제가 이제 기존에 대부분들 보면은 모르겠어요. 전 개인적으로 진짜 실전에서 좀 얻은 그런 노하우나 팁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는 편인데, 네, 그런 거 부분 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좀 올려드리는 쪽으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 미국 시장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고, 그 시장에는 그 반도체 쪽이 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예를 들면은 2차전지 쪽도 지금 위태위태하죠. 공매도 이런 영향도 있고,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렸지만 2차전지 쪽은 워낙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요? 니켈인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그런 원재료인가요? 그거의 가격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 문제가 좀 많이 좀 복합적이고, 그래서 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2차전지도 그렇게 예전처럼 그렇게 이제 팡팡 튀고 그럴 거는 좀 지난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2차전지나 반도체 쪽이 약하면 국내 쪽에는 다른, 예를 들어서 거기 제약바이오나 기타 개별 테마들이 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커요. 그 안에는 뭐 우크라이나 관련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또 일정 관련주들도 있고, 그래서 시장은 아마도 이번 주 초 중반까지는 변동성이 상당히 좀 심한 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추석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추석 연휴가 이번에는 상당히 좀 길어요. 길어서 아마도 대부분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아마 그 전에 정리하고 그만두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 전에 뭐 추석 무슨 연휴, 큰 연휴 전에 시장이 약간 뭐 빠진다는 거는 또 추석 전에 주식 자금을 빼서 추석 자금으로 또 쓸 뭐 그런 분들도 계실 테고 뭐 다양합니다. 하여튼간. 그래서 다음 주 제가 알기로는 28일부터 아마 추석 연휴 맞죠? 그러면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요 뭐 한 3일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별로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더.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말씀드렸었고, 요거 그냥 일반적인 기사인데 유튜브 회원님들, 유튜브 시청자분들, 회원님들이 아니죠. 네, 시청자분들 요거 한번 잘 한번 읽어보시고요. 지금 뭐 유가 문제 관련해서 뭐 100달러 쇼크 오나 이거는 뭐 예전부터 말씀드렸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국토부 장관이 이게 일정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정말 잘 참고하셔야 되는 게 일정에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달에 카타르 사우디 방문 예정이 있다. 그 관련해서 네 달이라는 게 뭐 얼마 안 남았는데 요게 아마 네 달 중순? 하순쯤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있고, 또 원전 관련해서 뭐 이야기도 나왔다고 하고 뭐 전력기기 다 있다고 하는데, 네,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 근데 오늘 글쎄요. 예, 리튬, 예, 리튬 쪽이 니켈, 죄송합니다. 니켈이 아니었고 리튬이었네요. 제가 헷갈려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지금 왜 2차전지 쪽이 약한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실 정도는 되셔야 된다. 그리고 이런 기사들이 있으니까 또 전기차 업체에서 중국산 부품만 사용을 하라고 해요. 그쵸? 중국에서. 이렇게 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게 국내 예를 들어서 이제 반도체 이런 여기에 들어가는 중국에 수출하는 기업들, 그쵸? 부품들 뭐 이런 것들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따로 찾아보실 분은 찾아보시고, 그리고 뭐 구글 뭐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아이폰 뭐 15라고 할게요. 제가 예, 이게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팔린다고 하네요. 그 건설기기 뉴스도 나오고, 배당주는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있고, 또 관련해서 테마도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스타링크 관련해서 국내 서비스 개시해서 스타링크 관련주에 해서 뭐 종목 이렇게 유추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비대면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 시장은 오늘 제 예상으로는 지금 보시겠지만 <clears throat> 국내 시장이죠. 나름대로 거래소 뭐 괜찮았었어요. 네, 좀 올라오는 그런 분위기였고 코스닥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오늘은 미국 시장의 영향으로 장 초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장 초반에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이게 일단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지선을 그 한 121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박스권이 좀 이뤄지고 있는데 큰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예전에 차티스트에 가까웠어요. 근데 지금은 전반적인 그거를 조합한다고 해야 될까요? 뭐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기본적으로 차트는 이렇고, 코스닥은 당연히 오늘 미국 시장 영향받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대형 우량주 특히나 반도체나 2차전지 쪽은 좀 약할 가능성이 있고, 다른 그 분야에 있는 그런 테마 뭐 이런 것들이 좀 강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일반 회원들한테, 그냥 일반 분들한테 드리는 거고요. 따로 또 정리한 거는 저희는 또 있죠. 그래서 그런 것을 또 이제 있는데, 뭐 대충 그래도 말씀드린다면 유가 관련해서 뭐 그런 관련주들 뭐 있으니까 그것도 뭐 급등락이 되게 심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우크라이나 재건은 저번 주에 좀 많이 반영이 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또 증시 일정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정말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제 회원님들한테는 따로 이제 일정을 이렇게 챙겨서 종목까지 다 세팅을 해드렸고, 뭐 기본적으로 중요하다고 보는 그런 테마는 저는 그 보안 관련주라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그 보안 쪽, 그 사이버 보안이죠. 일반 보안 있고 사이버 보안이 있는데 사이버 보안 쪽으로 아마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요즘 일정이 좀 이렇게 있는데 뭐 지금 뭐 밀리의 서재 관련해서 이런 종목들이 있고 뭐 이런 거 쭉 보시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시큐리티 뭐 컨퍼런스도 있고 지금 상무장관이 오시면서 반도체 장비하고 사이버 보안 쪽으로 아마 그 이야기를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안 쪽이 이미 제가 미리 세팅해 드렸었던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이미 튀었고 지금은 조정을 받고 시간에도 좀 빠졌고, 그래서 오늘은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다시 한번 반짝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정 한번 잘 보시고, 두산 로보틱스 관련해서도 많이 최근에 로봇주들이 한 1, 2주 엄청 반응을 했다가 현재는 약간 사그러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모 청약이 21일 해서 22일이니까 우리 그 회원님들 중에 제가 공모 청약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쵸? 그래서 그분들은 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그 일정 꼭 찾아서 꼭 보시고, 그래서 뭐 그래도 단 돈백이라도 <laughs> 저거 해서 하면 괜찮잖아요. 그쵸? 용돈이라도 쓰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기타 일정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이제 YTN 지분 매각 협상일이 그 관련해서 토요일이잖아요. 그럼 아마 수요일 날부터 아마 반응을 하겠죠. 이런 것들은 뒤에 있는 것들은 이미. 그리고 요거 이외에 그 CCTV 관련해 갖고 월요일 날 있으니까 아마 금요일 날이나 목요일부터 그런 것들은 미리 좀 사놓으셔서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유튜브 회원 방송은, 유튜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눌렀어요. 하도 누를 사람이 없어갖고 좀 눌러주세요, 유튜브. 네, 그래서 유튜브 여기까지 할게요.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